안녕하세요. 행복한 농사꾼입니다. 어제 저녁에 저희 있는데 서리 한번 왔습니다. 이제 체리 잎들도 이제 이렇게 낙엽이 서서히 지고 있습니다. 하룻밤 사이에 잎들이 많이 달라졌습니다. 이렇게 밑에 서리 좀 덜 맞은 데는 잎이 아직 파란색이 띄고, 이런 풀 잡초들도 이렇게 잎이 어제 서리 맞아 가지고 쌍 버렸죠. 예, 이렇게 다 쌍깨가 순이 이렇게 다 쌍깼습니다. 그런 데도 보면은 어제 얼음이 얼어 가지고 이렇게 쌍깼어요. 여기 이런 데는 중간에 SS 다니는데 약 안 칠 때 이렇게 유인끈을 해 가지고 지금 유인을 해 놨습니다. 그럼 봄 되면 다 풀어 가지고 하면은 가지도 고정이 되고, 보통 이제 봄 되면 약 치면은 이 중간으로 나온 이 가지들 유인 못 하죠. 그래서 지난 10월 달에 다 해줬습니다. 이렇게 통로에, 여기도 마찬가지죠. 통로에 이렇게 가지를 유인했습니다. 체리도 품종에 따라 가지고 낙엽이 좀 빨리 오는 게 있고 늦게 오는 것도 있습니다. 여기는 좀 많이 파랗죠. 이런데 중간 통로에도 다 유인을 해놨습니다. 이렇게 중간에 완전히 지금 해놓지 않으면은 나중에 SS 약 칠 때 기계 다닐 수 없죠. 그래서 지금 이렇게 10월 달에 통로에 나오는 가지들도 이렇게 다 유인했습니다. 예. 아이고, 유인 많이 해나가 끈봐라.
이 앞에 가손집에는 이제 일간에 사과 딸라고 사과 박스 이래 다 준비했습니다. 농가들. 저희들도 이번 금요일날 사과 딸 생각입니다. 예, 사과 상자 많이 갖다 놨네. 여기는 원래 심은 거 1년생 많이 자랐죠. 이런 가지는 유인 아였습니다. 원래 뭐 지 자란 대로 그냥 놔뒀습니다. 놔두고 내년 봄 돼 가지고 한번 보고 새로 전정을 해가 새로 위치에 가지를 받을 생각입니다. 원래 심었는 거는 한 포기도 안 죽고 모두가 살았습니다. 이 줄은 옮겨서 새로 사름이 된 나무들입니다. 야, 하룻밤 사이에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나네. 서리가 얼마나 왔나 한다. 아이고, 이 시나노 골드 이거 따야 되는데 그냥 몇 배를. 예, 저희 사과. 아이고, 이제 하단에도 어지가 색이 났죠. 금요일날 딸 때 그래도 그 다음 주에도 날이 영하로 뭐 그렇게 떨어진 날 없어가 여기 수확을 할 때 좀 색이 덜 난 거는 놔둘 생각입니다. 그리고 완전히 옆에 주위에 잎소지를 강하게 해가지고 알사과를 만들어 가지고 색을 낼 생각입니다. 상단 부위에는 저절로 그냥 색이 잘 나죠. 햇빛을 많이 보니까. 하여튼 유실수는 뭐 전정할 때 햇빛만 골고루 들어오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이런 거는 뭐 해가 역광이 들어 그런데 엄청 맛있겠죠. 여기 보세요. 사과 많이 달렸습니다. 아이고, 너무 달아나가지고. <laughs> 예. 사과 이쁘게 색이 났습니다. 아이고. 예, 여기 나무는 색이 좀 약하네요. 요런 거는 놔두고, 옆에 주위에 사과나무 주위에 잎들을 깨끗하게, 이런 거 보세요. 색이 좀 약하죠. 요런 거는 수확할 때 놔두고 사과나무 주위에 잎을 확 깨끗하게 따줄 생각입니다. 원래 사과 많이 터진다고 했는데 저희는 그래도 좀 덜합니다. 역강이 생겨 그런데. 예, 요 정도 색 나면 됐죠. 요렇게. 예, 행복한 농사꾼. 오늘 아침에 체리밭하고 농장 구석에 심겨 있는 사과나무 한번 둘러봤습니다. 이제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쌀쌀해진다고 합니다. 환절기에 모두 건강 유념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행복한 농사꾼이었습니다.